안녕하세요. 대표 당나귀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런 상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넷플릭스 이천이십오 년 최고 흥행 기대작의 남자 주인공을 캐스팅한다면 제작사들은 누구에게 처음으로 대본을 전달하고 섭외할까요? 장르는 로맨스입니다. 저는 세 명의 후보로 압축했습니다. 먼저 눈물의 여왕의 남자의 주인공인 김수현, 두 번째는 원더풀 월드에서 의미 있는 변신에 성공한 차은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재 업고 튀어로 새로운 스타의 등장을 강력하게 입증한 변우석. 여러분이라면 이 세 명의 배우 중에서 누구를 캐스팅하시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예술하는 당나귀 티비는 대한민국 예술문화를 응원합니다. 그야말로 변우석 신드롬입니다. 대표 당나귀 주변에서는 선업튀 내용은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드라마를 본다는 여성 시청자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뒤늦게 소문 듣고 드라마를 추격 시청하게 된 소비자들이 그랬습니다. 드라마를 이해하기보다는 솔선 커플 때문에 보게 되는 것이지요. 마지막 시청률은 오 점 팔 퍼센트로 끝났지만 펀덱스 화제성은 이십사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화제성 이 위인 히어로는 아닙니다만이 삼 점 삼 퍼센트였던 것과 비교하면 압도적인 일 위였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변우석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모델로 데뷔해서 삼십 대를 넘긴 나이에 데뷔 후 팔 년차 배우가 느지막이 열풍을 일으키는 이유는 뭘까요? 그래서 오늘의 와우 포인트는 선재는 왜 떴을까? 입니다. 저는 다섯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간절함에서 비롯되는 진정성과 뭐 정확히 단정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 충분히 예측은 가능한 인성을 꼽고 싶습니다. 우리는 보통 헝그리 정신이라는 단어를 아주 긍정적으로 사용합니다. 변우석에게는 그 간절함이 느껴집니다. 연기가 하고 싶어서 청주대에 진학했다가 형편상 일 학년을 중퇴하고 모델 일을 시작해서 지금 여기까지 버텨온 스토리는 보지 않아도 머리에 그려집니다. 김수현은 중앙대 연극영화과 입학을 위해서 사수를 했고 그 간절함이 데뷔 후 삼, 사 년 만에 성공할 수 있는 초석이 됐습니다. 예술하는 당나귀 십구 화에서는 김수현의 연기력을 대한민국 오 위로 선정했습니다. 베테랑 연기자들의 중량감에 밀리기는 했지만 젊은 연기자를 대상으로 선정했다면 더 높은 순위를 차지했을 것이 확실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효자로 자란 임영웅 스토리에서도 그의 간절함을 느낄 수 있고 그 인성과 공감 능력이 임영웅 노래의 섬세한 감성의 원천이 됐습니다. 김수현이나 임영웅의 간절함이 변우석에게는 더 진하게 나타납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상대 배우 복이라고 해야 할 겁니다. 이건 이미 스타가 된 연기자의 겸손한 태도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변우석은 데뷔 때부터 좋은 배우들과 공동 작업을 하면서 값진 경험을 쌓았습니다. 연기력이라는 것은 타고나는 경우에도 그것을 꺼내서 빛을 발하게 하는 결정적 순간은 따로 있기 마련입니다. 피를 토하고 명창이 되는 순간과 비슷합니다. 데뷔작이었던 Dear My Friends에서는 윤여정 배우의 외조카로 출연했습니다. 작은 배역이었지만 상대 배우가 윤여정이고 연기 도사들이라고 할 수 있는 김혜자, 고두심, 나문희, 고현정 등과 공연하면서 연기를 공부할 수 있었다는 것은 신인 배우에게는 연기를 대하는 자세에서부터 다를 수밖에 없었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더구나 작가는 노희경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청춘 기록에서는 박소담과 박보검 이 둘이 같이 공연했습니다. 대표 당나귀가 눈빛이 깊은 연기자로 꼽는 박보검과 연기 호흡을 맞춘 것이 선재가 탄생하는 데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이십 세기 소녀에서 김유정과 호흡을 맞춘 이후에 선업튀에서 김혜윤을 만났습니다. 남자 배우 띄우기로 유명한 김혜윤과의 호흡은 선재에게는 행운이었습니다. 물론 결과론적인 평가입니다만 남자 배우를 돋보이게 해주는 여자 연기자인 동시에 연기의 템포나 대본 이해도 측면에서 아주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김혜윤과의 연기 호흡은 선재가 완성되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 얼굴 천재형 연기자라는 사실입니다. 차은우는 그야말로 얼굴 장인이라는 의미에서 얼굴 천재라고 불리지만 변우석은 차은우와는 다른 장점을 가진 얼굴 천재입니다. 변우석의 얼굴은 촌티와 귀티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함과 악함을 표현하기 가능한 얼굴이고 따뜻함과 차가움을 모두 가진 눈빛을 가지고 있는 연기자입니다. 이병헌이나 김수현 배우는 이것을 연기력으로 표현해내는 연기자지만 선재는 이 모든 것을 얼굴에 가지고 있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변우석은 잘생긴 남친부터 연쇄살인마나 냉혈한 킬러까지 모두 연기할 수 있는 좋은 얼굴과 눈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자질을 가지고 태어난 연기자가 진정성 있는 도전을 통해서 대본에 있는 형용사를 창의적으로 표현해낼 수 있는 연기 기술을 터득하게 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은우와는 또 다른 의미의 얼굴 천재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선재 역할의 맞춤 배우였습니다. 자, 톱밴드 이클립스의 보컬이자 톱배우 류선재 역에 어울리는 배우가 누구일까요? 지금 여러분은 어렵지 않게 손가락으로 꼽기 시작하실 겁니다. 하지만 삼십 대 톱스타와 십 대 수영 유망주 고등학생의 캐릭터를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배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차은우 배우도 첫 번째 손에 꼽을 수 있을 만한 후보입니다. 김수현은 캐스팅할 만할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김수현도 가능하고 차은우도 가능하겠지만 이런 연기자들이 캐스팅되면 드라마의 제작 단가 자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상대 여주인공도 급을 높여서 캐스팅해야겠죠. 선업튀 총 제작비는 이백억 원입니다. 얼핏 들으면 대단한 금액이지만 최근 드라마 제작비로는 평균 정도 금액입니다. 변우석에게는 선업튀가 작은 규모로 기획됐다는 것이 또 다른 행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업튀가 블록버스터 드라마로 기획됐다면 변우석은 선재를 만나지 못할 가능성이 더 높았을 테니까요. 자, 다섯 번째, 변우석은 그냥 뜰 때가 됐습니다. 노래와는 다르게 연기는 아무리 타고나는 능력이 있다고 해도 충분한 경험과 시행착오의 기간이 쌓여야 빛을 발하게 되는 창의성 유형입니다. 변우석은 이천십육 년도에 Dear My Friends로 데뷔한 이후에 최소한 백 번 정도의 오디션에서 떨어졌다고 회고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십팔 년도에 모두의 연애에서 주연급 배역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년이 지났습니다. 첫 작품 이후에 사라지는 신인 연기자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에서 팔 년을 버티고 있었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언젠가는 될 만한 배우라는 평가를 받고 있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동안 좋은 배우들과 공연하기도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힘센 여자 강남순에서는 첫 번째 악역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배역의 다양성을 경험하면서 연기에 대해서 터득한 기간이 팔 년이면 이제 피를 토하고 명창의 소리를 낼 때가 된 겁니다. 오늘 와우 포인트를 시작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드린 게 있습니다. 넷플릭스 차기 흥행작의 남자 주인공을 캐스팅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배우를 캐스팅하겠습니까? 차은우, 김수현, 변우석. 먼저 김수현은 이미 완성형 연기자입니다. 특히 멜로 연기는 장인의 경지입니다. 그러니까 김수현을 캐스팅하는 것은 연출자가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연기자의 도움을 받아 안전빵으로 성공하겠다는 의도가 됩니다. 차은우를 캐스팅하는 연출자는 그의 스타성에 올라타고도 싶겠지만 차 배우를 연기의 참맛을 아는 배우로 만들어보고 싶은 도전 정신도 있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차은우는 이번 원더풀 월드가 연기 변신의 계기가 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변우석은 어떨까요? 변우석은 연기도 인기도 지금 막 스타 연기자 계보의 문고리를 잡은 연기자입니다. 이제 누가 결정적인 한방으로 출연료 오억 배우로 만들어주느냐만 남았습니다. 많은 연출자들이 자기가 그 순간을 함께하고 싶을 겁니다. 행복한 고민입니다만 여러분이 연출자라면 누구에게 대본을 제일 먼저 건네시겠습니까? 김수현과 차은우 일변도였던 연예계 스타 판도를 변우석이 뒤바꾸고 있습니다. 인기라는 것은 올라타기도 힘든 것입니다만 본질적으로 아주 간사한 것이고 또 이슈에 따라서 그리고 작품의 흥망에 따라서 손바닥 뒤집듯이 변하기 때문에 절대 그냥 유지되지 않습니다. 정통적인 방식으로 최고의 자리에 오른 김수현, 아이돌 가수 출신 차은우, 그리고 모델 출신 변우석까지 스타 연기자가 되는 방법도 다양해졌습니다. 하지만 스타 자리를 유지하는 데는 여전히 변하지 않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와우 포인트는 차은우와 변우석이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구독, 좋아요. 예술하는 당나귀 티비는 대한민국 예술문화를 응원합니다. 변우석과 차은우는 김수현과는 족보, 즉 출신이 다른 스타 연기자입니다. 하지만 출신이 어떻든 간에 소비자들이 연기자에게 기대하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통 연기자 출신이 아닌 아이돌이나 모델 출신 연기자의 경우는 장단점의 차이가 있기도 하지만 풀어야 하는 공통 과제도 있습니다. 먼저 차은우와 변우석, 그러니까 모델 출신과 아이돌 출신 연기자의 장단점 차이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송 친화력입니다. 아이돌은 연기자로 데뷔하기 이전부터 노래는 물론 다양한 표현력을 배우는 추세에 있습니다. 아이돌이 방송 드라마 연기에 본격적으로 데뷔하기 시작한 변곡점은 이천 년 전후입니다. 아이엠에프 때 스타 탤런트가 영화로 쭉 빠져나가면서 드라마는 그 빈자리를 대신할 주인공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때 대안으로 떠오른 것이 이미 가요계에서 톱스타로 자리매김한 아이돌이었습니다. 클로바에 출연했던 이효리, 불새로 이름을 알린 에릭, 발연기라는 단어의 원조가 된 젝스키스의 장수원 등이 초창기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노래와 연기는 완전히 다른 영역의 재주이지만 아이돌 출신 연기자들이 방송 친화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아주 큰 장점입니다. 대단한 연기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카메라나 방송 메커니즘에 익숙하지 않아서 실패한 신인 연기자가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는 변우석 같은 모델 출신 연기자들은 시작부터 약점을 갖고 경쟁해야 한다는 핸디캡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타성인데요. 모델 출신과 아이돌 출신 연기자들의 가장 큰 차이가 바로 스타성의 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이돌들은 이미 스타가 된 아이돌이 연기에 데뷔하지만 모델들은 당대 최고의 모델이 연기자로 데뷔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사실은 모델계의 최고라고 해도 소비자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또 연기자로 데뷔한 남자 모델 중에는 업계의 정점을 찍고 연기로 전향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차승원 정도가 남자 모델계에서 각광을 받았었을까? 그 외에는 연기하는 스타 남자 모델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변우석도 그렇고 이정재, 조인성, 강동원, 송승헌, 김우빈, 김영광 등도 비슷합니다. 아이돌 출신들은 첫 작품부터 주연급으로 출연하는 반면에 모델 출신들은 조연급으로 소박하게 데뷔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건 큰 차이점인데요. 그래서 아이돌 출신들은 데뷔부터 엄청난 주목을 받기 때문에 연기 부담도 크고 성공하면 금방 대박으로 이어지지만 실패하면 그만큼 큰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하지만 조연급으로 데뷔하는 모델 출신 연기자들은 성공과 실패에 따른 큰 타격이 없이 어느 정도의 가능성만 보여주면 차근차근 경험을 쌓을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변우석처럼 팔 년을 기다려주는 케이스는 드물죠. 왜냐하면 능력을 갖춘 대체자가 계속해서 생산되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마냥 기다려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세 번째는 신선도입니다. 연기하는 가수도 새롭습니다만 연기하는 모델은 아주 신선합니다. 하드웨어가 남다르다는 것도 있지만 모델의 얼굴에는 전형성이 없습니다. 예전 아나운서형 얼굴이라는 용어처럼 요즘 아이돌형 얼굴도 전형성이라는 것이 있다는 데에 많은 사람들이 동의할 겁니다. 그런데 모델은 가수와 비교할 때 얼굴에 나타나는 전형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모델 출신 연기자가 등장할 때마다 소비자들은 신선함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차은우와 변우석의 장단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단점이야 각자의 능력으로 극복하면 됩니다. 그런데 개인의 능력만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연기자의 한계점, 그렇지만 꼭 풀어야 하는 숙제가 있습니다.
이 이슈는 김수현을 포함한 모든 스타 연기자가 똑같이 겪어야만 하는 문제이면서 딱히 누구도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이슈는 짧은 생명주기 문제입니다. 아이돌도 모델도 전성기 기간이 짧습니다. 짧은 생명주기를 가지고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삼십 대로 접어들면 제이의 직업을 찾아야 하는데 가장 훌륭한 대안이 연기 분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유로 연기로 전업한다고 해도 전문 연기자들의 생명주기도 많이 짧아졌다는 문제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예전 배우들은 오십 대 나이에도 삼십 대 미혼남 멜로 주인공을 연기했습니다. 박근형, 이영하, 이정길, 한진희가 활동하던 구십 년대 초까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유에이치디 화질 시대에는 불가능합니다. 삼십 대 나이로 접어들면 청춘 스타의 자리를 지키기가 어려워지고 사십 대로 접어들면 할 수 있는 배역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아이돌이나 모델이 본인의 주 전공 업계에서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갔다가 연기로 전향하는 것은 어렵기도 하겠지만 연기 업계에서 자리 잡는 삼십 대 중반 나이부터는 활동이 줄어들게 되는 숙명을 안고 있다는 겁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지금 사십 대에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가수 또는 모델 출신 남자 연기자가 누가 있나요? 모델 출신인 강동원, 조인성, 소지섭, 송승헌 등도 현저하게 노출 빈도가 줄었습니다. 변우석과 차은우가 직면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들에게 기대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이슈는 조만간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다작이 어려운 시대라는 문제입니다. 예전 스타 연기자는 일 년에 두세 편의 드라마의 주인공으로 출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년에 한 편 출연하기도 어려운 환경입니다. 그러니까 짧아진 생명주기에 작품을 할 기회도 줄어드는 이중고에 직면한다는 겁니다. 이건 연기자의 의지만으로 해결되는 이슈는 아닙니다. 그만큼 방송 환경이 바뀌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미 삼십 대 중반에 다다른 김수현이나 변우석의 경우에는 사십 세 이전까지 시기가 일 차 변곡점입니다. 이 숙제가 차은우나 변우석 배우의 노력만으로는 가장 풀기 어려운 숙제이지만 이 문제를 풀지 않고서는 불과 몇 년 이후에 할 수 있는 다른 일을 지금부터 찾아야만 하는 절박한 문제입니다. 이 이슈에 대한 해법도 별도 컨텐츠에서 다룰 계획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차은우와 변우석 배우에게 기대하는 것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차은우 배우는 영화에 도전해 보시길 권합니다. 당연히 주인공이겠죠. 영화는 스토리의 시작과 끝을 모두 알고 철저하게 계산해서 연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연기는 철저하게 계산해서 머리로 하는 연기를 정복해야 그 이후에 연기 감각이라는 것이 생기게 됩니다. 변우석 배우는 넷플릭스 오리지널에 도전할 것을 추천합니다. 장르는 액션 스릴러보다는 전문 직업인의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멜로가 가미된 드라마 장르가 적합하지 않을까요? 글로벌 오티티 오리지널 드라마는 제작비나 촬영 여건, 캐스팅 규모 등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글로벌 스타가 될 수 있는 문고리를 이미 잡고 있는데 뒤를 돌아볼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이미 글로벌 스타인 차은우는 연기력을 인정받는 것이 필요하고 변우석은 글로벌 스타덤을 공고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사람이 진정한 연기자로 자리 잡기에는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최고 미남 배우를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미남의 기준은 지극히 주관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남 배우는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연기 잘하는 미남 배우는 드뭅니다. 미남 배우는 왜 연기력 구설에 오르내릴까요? 그래서 오늘의 와우 포인트는 대한민국 미남 배우론입니다. 구독, 좋아요. 예술하는 당나귀 티비는 대한민국 예술문화를 응원합니다. 미남에 대한 기준은 전적으로 개인적인 취향에 근거한 주관적인 판단이지만 국가, 시대, 성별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 영국이나 독일, 캐나다 같은 나라에서 인정받는 서구형 미남의 기준은 tall, dark, handsome입니다. 그러니까 큰 키에 건장한 체격, 근육, 그리고 넓은 턱선이 조화를 이루어야 미남이라고 평가받습니다. 영국인으로는 천구백팔십 년생 데이빗 간디, 미국인으로는 천구백팔십구 년생 션 오플라이 등이 대표적입니다. 남미형 미남의 기준은 약간 다릅니다. 얼굴 기준은 비슷하지만 남유럽이나 남미에서는 마른 몸을 선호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안토니오 반데라스가 가장 대표적인 미남형 아닐까요? 물론 알랭 들롱 같은 예외적인 케이스도 있기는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차은우처럼 한국인이 딱히 반론을 제기하기 어려운 미남이면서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다는 것이 사실은 생경하고 대단한 일입니다. 저는 미남 배우를 세 개의 카테고리로 구분합니다. 전통 미남, 꽃미남, 미소년. 먼저 전통적인 미남 배우의 계보는 신성일과 남궁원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레고리 펙이나 게리 쿠퍼와 비교되는 남궁원에 비해서 신성일은 제임스 딘처럼 미남이면서도 반항아나 문제아 배역을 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배우입니다. 저는 신성일에 이어 전통 미남 배우의 계보를 이어가는 연기자로 요절한 배우 임성민, 그리고 장동건, 원빈, 고수 등을 꼽습니다. 팔십 년대 영화계에는 꽃미남들이 등장합니다. 저는 이영하, 강석우 등이 꽃미남 배우라는 개념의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후 세대로는 최수종, 배용준, 다음으로 강동원, 조인성, 송승헌, 현빈 등을 꼽습니다. 글자 그대로의 사전적인 의미에서의 미소년 배우로는 젊은 시절의 정보석, 이준기와 송중기 배우 등이 해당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개인적으로 저는 원빈을 최고 미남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케이비에스 청춘 드라마를 캐스팅하면서 처음 만났던 긴 머리의 원빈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스무 살 전후의 소지섭, 박용화도 그 즈음에 처음 대면했습니다. 그들도 새로운 개념의 미남 이미지였죠. 그런데 이미 사십 대 배우가 돼버렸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천이십사 년을 대표하는 미남 배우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먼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소년 배우는 임시완과 송강이 아닐까요? 임시완이 연기한 장그래 이미지는 정말 신선했습니다. 이미 삼십 대 중반 나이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나이를 먹으면 어떻게 변신할지 궁금한 배우입니다. 지금 주인공을 하는 남자 배우들은 대부분 꽃미남 유형의 배우들입니다. 전형적인 미남으로 분류하기도 그렇지만 미소년 배우라기에는 뭔가 부족한 배우가 바로 김수현입니다. 최근 가장 대표적인 꽃미남 배우는 김수현 아닐까요? 박보검과 변우석 배우도 이 카테고리에 해당합니다. 변우석도 전형적인 미남형 얼굴은 아니고 문짝남을 미소년 배우로 분류할 수도 없지만 잘생긴 얼굴은 분명합니다. 지금은 한국형 미남 배우가 세계적인 공감을 얻고 있지만 한국 미남 배우의 트렌드 변화는 서구나 일본의 영향을 받은 것이 사실입니다. 첫 번째 변곡점은 구십 년대인데 선이 굵은 전형적인 미남상에서 최수종같이 곱상한 꽃미남 계열의 배우들이 등장한 시기입니다. 두 번째 변곡점은 이천 년대로 몸짱이라는 개념의 미남형 배우들이 각광받기 시작한 시기인데 권상우가 선두주자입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대에 꽃미남 배우들이 전성기를 구가하기 시작하면서 현재와 같은 트렌드를 형성하게 됩니다. 살짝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날씬한 체형, 옅은 눈매와 부드러운 이목구비를 지닌 스타일이 주류를 이룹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전통 미남 배우들이 희소성을 갖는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그만큼 미남의 개념이 다양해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 가장 대표적인 전통 미남형 배우는 누구일까요? 저는 이민호와 차은우를 꼽고 싶습니다. 빠친코 투로 돌아온 이민호는 그레고리 펙이나 남궁원 배우의 계보를 잇는 대표 주자 아닐까요? 귀티나고 품위 있고 지적인 분위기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임스 딘의 역할을 하기에는 뭔가 어색한 얼굴형입니다. 하지만 차은우는 고급스러운 신성일에 제임스 딘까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소년처럼 보일 때도 있었지만 나이를 먹으면서 얼굴 이미지가 변하고 있고 숯검댕이 눈썹에 근육까지 장착했습니다. 원더풀 월드로 과감한 연기 변신을 시도하는 것은 차은우의 용기이기도 하지만 연기 변신을 해야 한다는 숙명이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차은우의 연기 변신이 절반 이상의 성공을 거두었다고 평가합니다. 대한민국 남자 배우는 이제 아주 다양하고 풍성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더 많이 수용할 수 있는 드라마와 영화가 더 많이 만들어져야 하는 시기인데 지금 우리 컨텐츠 제작 환경이 그렇지 못한 것이 아쉽기만 합니다. 지난 이십이 화에서도 다뤘지만 미남 배우의 연기생애 주기는 세계 시장과 대동소이합니다. 이십, 삼십 대 초반의 총각 시절에는 미남, 꽃미남, 미소년이 모두 인기를 얻는 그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 전성시대를 구가합니다. 결혼 전에는 남녀를 불문하고 누구나 미남, 미녀의 최고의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인지상정이니까요. 하지만 결혼이라는 관문을 통과하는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들면 남자의 가치가 변합니다. 경제력, 남성미, 리더십, 배려남 등의 개념과 함께 미남이라는 가치는 남자의 매력 중에 하나에 불과해집니다. 그래서 미남 배우가 이 연령대가 되면 절대적으로 연기력을 장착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 캐릭터 배우, 장르 배우로 거듭나지 않으면 연기 생명을 연장하기는 어렵게 됩니다. 사십, 오십 대로 접어들어서는 드라마에 미남 아빠가 얼마나 필요할까요? 그래서 나이 먹은 남자 배우들은 미남보다는 캐릭터 위주의 배역에 캐스팅되어야 합니다. 이런 가치 변화에 따라 드라마가 변하고 작가의 관심사가 변합니다. 아르동키 이십이 화에서 차은우와 변우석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강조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김수현, 변우석은 이미 삼십 대이고 차은우는 아직 이십 대이지만 차은우가 연기력에 있어서 캐릭터 배우로 거듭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짧습니다. 김수현이야 이미 완성형 연기자로 자리를 잡았지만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차은우와 변우석을 비롯해서 이민호, 이종석, 임시완, 박보검 등의 미남 배우들은 어떤 선배 미남 배우의 테크 트리를 따라갈 것인지에 대한 전략을 세워야만 합니다. 안성기, 이덕화, 이영하 배우가 동시대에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칠십 대까지 쌓아온 필모그래피를 잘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차은우 배우는 알랭들롱의 길을 공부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지금보다 더 연기력을 쌓는다면 미국 가수 겸 배우인 잭 에프론의 길에 도전하는 것은 어떨까요? 미국 꽃미남 배우의 대명사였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아직도 왕성하게 변신하는 모습을 보면 부럽습니다. 대한민국 미남 배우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 제작 환경이나 연기 변신, 노래나 액션 영역에서의 능력 차이가 미남 배우를 단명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티모시 살라메가 어떻게 변신해 갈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미남이 연기를 연습하는 건 이십 대로 끝입니다. 미남 배우가 삼십 대로 접어들면 연기력을 장착하고 연기 변신을 해야 합니다. 중요한 건 이건 매니지먼트 회사가 해주는 것이 아니라 연기자 본인이 전략적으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배우 본인이 똑똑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끝!
구독, 좋아요.